이게 지금 이거 윙이 안 움직여서 왔나요?
네, 이제 타업체에서 calibration 하고 뭐 진행해도 더 이상 안 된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받아서 지금 하는 건데, 윙 쪽 문제가 좀 있기는 한데 정확한 건 이제 진단해보고 봐야죠.
다른 데서도 진단을 하고 calibration 했는데도 안 됐던 거죠.
네, 그쵸. 에어브레이크 데이터를 한번 보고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. 지금 보면은 우리가 처음에 라이브 데이터를 확인했을 때는 오른쪽 이제 포지션 2라고 하는 이제 윙의 각도를 측정해주는 센서가 있어요. 그게 아예 데이터가 안 나오는데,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 강제로 air brake bleeding을 하면은 내려갔을 때는 거꾸로 오른쪽이 나오고 왼쪽이 안 나오고, 완전히 올라갔을 때는 왼쪽이 나오고 오른쪽이 안 나오는데, 이 같은 경우에는 배선 쪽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예 데이터가 인식을 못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왼쪽은 인식을 하는데 이쪽 거 데이터를 인식을 못 하는 거죠.
그러면 wing 뜯고 scope에다가 1, 2, AB 채널 좌측, C 채널 좌측 세팅 한번 봐. Air bleeding을 하거나 할 때 거기에서 답 나올 것 같은데. 그죠? 그리고 TR 커넥터니까 여기 있고, 여기 센서 커넥터를 볼 수가 있어.
네, 보여요. 네, 어차피 윙은 뜯으면 되니까.
아마 이제 scope로 아마 이제 positioning 센서 신호를 봐가지고 진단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. 오케이.
근데 이게 윙이 없으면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저도 윙 뗀 상태에서 이거 calibration이나 bleeding 작업은 단 한 번도 안 해봐갖고, 웬만하면 얘가 좀 특이 케이스긴 해요. 이 차가 안 녹고 안 끼게 조심하고.
화면 꼈어?
네.
공격 안 해. 그러면 얘는 TCU에서 나오는 값이고 얘는 실제 값이야. 결과적으로는 센서 불량이네.
어?
이제 오실로스코프를 사용해서 실제 데이터를 샘플링도 할 겸 진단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정상적으로 breathing에서 breathing 작업 자체를 내가 보니까 TCU에서 억지로 시키는 거야. 근데 그때 당시에 이 센서에 대한 위치값 그 부분이 지금 현재 이제 문제가 있는데 그거에 따라 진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지금 보면 우리가 판단하는 진단 조건에서 해당 어떤 고장을 찾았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교환을 하고 수리를 해야겠죠. 어쨌든 이제 맥라렌 같은 경우는 전용 진단기도 있겠다. 우리가 이제 스코프 회로도 다 있기 때문에 약간 좀 더 디테일하고 정밀한 진단이 가능할 것 같아요.
이제 포지션 데이터가 문제고 이제 포지션 센서가 문제인 걸 확인을 했으니 결국엔 이 포지션 센서를 구해야 되는데 아쉽게도 이게 단품으로 나오지 않는 물건이에요.
아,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라 세트로만.
쇼바 통째로.
통? <laughs>
머리가 많이 아프죠? 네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좀 구해봐야죠. 뭐 구해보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죠.
네.
네. 열심히 찾아서 해결을 해봐야죠.
그럼 부품이 올 때까지는 일단 스탑.
네. 그리고 이게 간간히 보면은 얘네들이 포지션 센서만 나오는 파츠로 공급을 안 할 뿐이지 이런 센서를 만드는 회사에서 어디서 돌아다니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좀 한 찾아보려고.